서울대병원 노조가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요구하며 어제부터 무기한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노조는 서창석 병원장을 최순실 게이트와 연루된 의료 적폐로 지목하며 서창석 병원장을 의료 적폐로 지목하며 사퇴까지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서창석 서울대 병원장은 최근 일 년여 동안 박근혜 전 대통령의 주치의로 있으면서 성형외과 김영재 의사가 청와대에 드나들어 비선 진료하는 걸 묵인하고 고 백남기 농민의 병세를 청와대 수석에게 보고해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서울대병원 노동조합은 서창석 원장의 사퇴를 요구하며 무기한 파업을 선언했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의료농단의 핵심 책임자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어, 그 책임을 지, 지지 않고 있고.
오늘 이 자리 우리 모두는 너무나 참담한 심정으로 나왔습니다. 아무런 반성도 책임도 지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적폐를 강화할 뿐입니다. 전주학원은 십일월 십삼일 공오 시를 기해 이 차 총파업에 돌입한다. 광화문 촛불은 적폐를 도려내고 세상을 바꾼다고 했지만 노동자가 직접 나서지 않으면 우리나라에 우리 사회에 있는 적폐는 절대 변하지 않고 도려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서울대병원이 조금이라도 환자를 위하고 노동자를 위한 공공병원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함께 투쟁하고 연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